자, 봅시다. 교재 아까 선생님 몇 페이지라고?
92페이지.
음. 자, 교재 페이지는 92페이지에 있는 건데 일단 선생님이 수업하는 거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우리 교재로 넘어갈 거야. 얘들아, 거기 명령문, 제안문, 감탄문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배우는데 얘네들은 별로 어렵지 않고 너네들이 이미 충분히 알고 있는 거야. 명령문이 뭐야, 얘들아?
너 이렇게 해라 명령하다.
어.
확실한.
자, 뭐뭐 해라 해서 누가 너네한테 명령 많이 해?
우리 엄마.
엄마.
어, 엄마가 엄마가 뭐라고 명령 많이 해?
숙제해!
숙제해라.
숙제해. 민우 적는 거 나중에.
아.
민우는 누가 제일 많이 민, 민우한테 명령해?
음, 엄마.
엄마 뭐라고?
게임해라.
게임 해라?
어?
게임 해라?
게임 하지
엄마,
아니,
마라 아닌가?
엄마가 너무 착한 거 아니야?
게임 하지 마라가 아니고?
응.
엄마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아, 제 생각에는 꿈속에서 그런 얘기는 하는 것 같아.
야, 자 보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들어보자. 자, 숙제해라. 이거 말고 또
게임해라.
게임을 거짓말인 것 같은데 나 엄마한테 물어본다?
아니, 엄마가 저녁, 토요일, 일요일 저녁에 게임 시간 다 썼을 때 게임해라.
명령 아니지. 그건 허락하시는 거지.
아깝다.
게임 하지 마라.
자, 게임 하지 마라. 아이가 하지 마라.
아, 그냥 해라라고 해주세요.
자,
게임 하지 마라는 저 들어본 적이 없.
진짜로?
아니다.
거짓말인 것 같아.
두 번 정도 살면서 두 번
누가, 누가,
한,
정도.
누가 그렇게 잘 지킬 리가 없는데.
한 멀티버스에서 사는 친구가
자, 다른 친구들은 가비나.
살면서 두 번 정도? 일어나.
아, 이런, 이런 아침에.
아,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듣는 거.
아.
공부해라.
그건 나도 못했잖아.
자, 또 지윤이는
성실해라.
옆집,
방 청소해라. 그렇지.
옆집에는
어, 저것도 맨날 듣는 것 같아.
아.
난 청소 안 해도 되는데.
책상이 너무 더러워.
자, 딴 거는 딴 거 없나?
단어 외워라.
단어 외워라.
그것도 숙제해라.
학원 가라.
학교 가라.
이건 선생님도 많이 얘기하지. 자, 그러면 너네가 매일매일 듣는 명령문이 얘네들이네?
이것도 맨날
주로?
네.
어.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말을 할 때도 명령문 많이 쓰겠나, 안 쓰겠나?
서요.
많이 쓰겠지?
써요.
그치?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한국말에서도 많이 쓰듯이 영어에서도 많이 쓰게 되는데 명령은 얘들아 누구한테 내 얘기를 하는 거야?
너.
그치? 내 앞에 있는 바로 있는 사람한테 보통 당연히 명령을 하는 거지. 그치? 여기 말고 저기 밖에 있는 학생한테 명령할 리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항상 누구한테 2인칭인 you에게 항상 뭐 하는 거다? 명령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숨겨, 숨겨져 있는 주어가 누구다?
너.
너.
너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데 영어에서는 얘들아, 자, 봐봐. 내가 숙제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너 숙제해 이거랑 말이 어때?
달라요.
달라요.
어떤 느낌이야?
너는 약간 나에게 얘기하는 것 같고 해라 뭐뭐 해라 라고 하는 건 약간 조금 편한 내가 아닐 수도 있다.
음, 아, 네가 아닐 수도 있다. 그런데 봐봐.
좀 더 센 건가?
어떤 게 더 센 놈이야?
너 해라.
너
그렇지. 영어도 그렇고 한국말도 그렇고 너라고 탁 꼬집어 버리면 어때? 엄청 세지는 거지?
네.
그래서 영어도 you do your homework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엄청 센 놈이야. 그러니까 웬만하면 쓴다 안 쓴다?
알겠습니다.
안 쓰는 거야.
한국에서 성 붙이고 말하는 거.
아 맞아요. 믿음 아니 믿 믿음아 이거 해라 그래. 김믿음 너 이거 해라 이렇게
그렇지.
성 붙이고.
그거랑 완전 다른 거거든. 자, 그래서 명령문은 앞에 있는 주어를 일부러 빼버릴까요? 안 빼버릴까요?
빼요.
빼야 돼요.
음.
그래야만 그나마 말이 덜 세지니까. 그치? 자, 그러면은 우리 원래 주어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동사
동사.
동사. 그러면 문장의 명령문이 뭘로 시작하는 거야?
동사?
동사
동사로 시작하는 거야.
오. 신기하다.
자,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이 뭐라 부른다?
명령.
명령문
그렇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숙, 자, 너는 숙제를 한다가 영어로 뭐야?
Do your homework.
do your
아니, 너는 숙제를 한다?
You do homework.
육, 두,
You do
Do your homework.
homework.
your homework.
you do homework라 했다가 갑자기 you do your homework
아, 내가 언제?
자, you do your homework 하는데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지. 너 숙제해! 라고 하게 되면 어때?
세다.
너무 세니까 어떻게 해야 돼?
Do your homework.
Do your homework.
어, 얘를 일단 어떻게 해버려? 삭제를 해버려.
빼기.
대신에 이거를 문장에 뭘로 바꿔?
주어.
주어.
아니, 주어로 바꾸면 안 되죠.
동사 동사 동사.
문장 시작하는 거니까 대문자, 소문자?
소문 대문자.
대문자. 소문자 드립이야.
대문자로 어떻게 바꿔버리고 어떻게 한다? Do your homework 이렇게 하는 거야. 됐습니까? Do your homework 하게 되면은 너 숙제해라가 되는데 You do your homework 하게 되면 어떻게 돼?
네.
겁나 센, 세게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쉽지? 솔직히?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얘들아 게임 하지 마라. 우리 어떻게 할까?
Don't
Don't
do
Game.
Don't 게임 하다 할 때 동사 뭐가?
Want game.
Don't play game.
그렇지. Don't play. 얘들아 게임 하나 두 개, 세 개 셀 수 있나 없나?
아.
없어요.
어.
진짜로?
셀 수 있어요.
게임 셀 수 있지.
야 컴퓨터 게임도 하고 비, 뭐 다른 게임도 하고 온갖 게임 다 할 수 있으니까 게임 셀 수 있어요. 그러면 don't play games.
Games.
그렇지?
진정한 게임은 컴퓨터 게임이라고 했어.
그런 게 어딨어?
자, don't play games. 할 수 있나 없나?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자, 얘들아 여기 있는 don't의 정체가 뭐야?
주어
이제 그냥 부정문 들어갈 때만 하는 거
그냥 do does지. 맞지?
네.
선생님 앞으로 여기에 있는 don't라든지 do라는 걸 물을 때 얘 정체가 뭐냐고 물으면 너네는 do does인지 아닌지 물으 대답하는 거야.
Do
아,
얘 뭐야?
Do does.
얘 뭐야?
Do does.
동사.
동사가 동사 동사지.
다시 얘 뭐야?
동사.
얘 뭐야?
Do does.
얘 뭐야?
동사.
얘.
동사.
동사.
얘.
Do does. Do does. 동사.
동사.
그러면 이때 이건 do는 해석이 돼 안 돼?
돼요.
돼요.
되잖아. 동사잖아.
아니 하다
아, 되지 되지.
자 여기에 있는 do는 무슨 뜻이야?
누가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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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그렇지. do 하다.
너의 homework를 해라.
다시 do does야 아니야?
아니.
아닙니다.
아니지. 얘 뭐야?
Do does.
Do does지. 그러면은 하다라고 해석돼야 안 돼?
안 돼요.
하면 안 되는 거지. 자, 그렇게 해서 명령문인데 부정적으로 쓸 경우에는 앞에 뭐만 쓰면 돼? don't를 쓰면 되겠지?
네.
그치? 자, 그리고 보자. 방 청소해라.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Clean your room.
그렇지. Clean your room. 자, 그 다음에 단어 외워라.
Remember.
Remember.
기억해라.
Remember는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거야.
Check your da- Check your word.
그냥 study word 하면 돼.
Nice. Study 뭐 해도 되고. Memorize.
그래. Memorize.
Remember보다 study가
그니까.
조용해라.
근데 remember는 다시 외우다 아니에요?
아니, 자,
기억해.
Remember.
너네 뇌가 있지?
네.
그래서 너네 선생님 이름 기억해 못해?
해요.
해요.
그게 바로 remember야. 그냥 네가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는 brain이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는 거야.
옛날에 배운 걸
그치? 그리고 예전에 했던 것들 다 기억해 못해?
해요.
못해요.
그렇지. 네가 기억하려는 게 아니라 뭔 당연히 기억하는 거야. 우리의 뇌가 기억을 하는 거. 그건 remember야. 그렇지만 네가 이 memorize는 얘들아 뭐야?
일부러 하는 거.
일부러 그렇지. 일부러 지금부터 뭐 하는 거야?
외우는 거.
암기하려고 하는 거 다 memorize가 되는 거야. 그러면 memorize words, English words.
아니 뭐야?
선생님이
네, check your word도 가능해요.
선생님 선생님 이름 뭐냐고 물어보는데요. 자꾸.
마상. 마상이네. 자,
선생님, 선생님, 근데 그 check your English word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까먹을 수도 있죠.
아니죠. 그건 진짜 얘를 확인해라는 거야.
Study.
자, 얘들아 여기까지 이건 솔직히 엄청 쉽지?
네.
자, 이거 말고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 더 다른 거.
네.
선생님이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할게. 선생님이 진짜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명령서?
대명사 같은 거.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굴어라.
셔츠를 시키지 말라.
얘들아, 너한테.
너는 해야 한다.
자,
민우야, 오늘 힘찼던
You must.
영상 엄마들한테 다 보내버려. 자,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굴어라 할 때 얘들아 친절하다가 뭐야?
Friendly.
Friend
친절 친절하다라는 동사 있어.
Friendly.
kind
Kind.
Kind가 동사야? 그럼 무슨 뜻이야?
아니야.
Kindly.
Kind가 무슨 뜻이야? 얘들아?
친절한.
친절한.
친절한
친절한이죠. 자, 친절한.
Friendly는 친절한이야.
자, 이거는 친절한이야. 자, 그러면 친절해라라고 얘기하고 싶어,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할까?
Be kind.
친절. 호.
아니 왜
아, be kind to
자,
선생님이 아 책에 보는 거 같지?
your friend.
자, 봐라, 얘들아.
아니야.
아 책에 써있네 여기.
아니.
자, 선생님은 여기서 kind란 단어 말고 그러면 nice로 하겠습니다.
어.
Be nice.
자, 그렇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 be nice to your friend.
어, be nice to your friend.
to는 왜 붙어요?
음.
친구한테니까요.
친구에게.
에, 개가 to잖아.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한테. 자, 그러면 친구한테 친절하게 굴어라 라고 했는데 우리가 얘들아 선생님 계속 수업했어. 이거 nice가 무슨 뜻이야?
좋은.
좋은.
좋은, 친절한 이란 뜻이야.
좋은
그러면 그거 친절하다로 만들면 우리 뭐가 필요해?
동사.
동사.
동사 뭐 어떤 동사?
be동사.
Be동사. 다시 그러면은 be nice가 무슨 뜻이야? 친절하다가 되는 거지.
네.
그치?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가 있는데 동사화 만들려면 우리 반드시 항상 뭐가 필요하다고?
be동사.
Be동사가 필요한 거야. 이렇게 해서 해석이 뭐야?
너, 친절하다.
친절해라. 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거야. 이해가 됐습니까?
네.
오케이?
네.
음, 그러면 자, 다른 것도 뭐가 있을까? 자, 예의 있게 구세요.
Be kind.
자, 우리 예의가 있는 영어 봅시다.
Personal.
personal 아니고. 자, 예의 있는 얘들아.
Popular.
popular은 무슨 뜻이고?
인기 있는
인기 있는 이잖아.
아니 갑자기 왜 나와?
자, 선, 우리 예전에 시험도 쳤어, 얘들아.
Particle.
아니야. 뭔가 살짝 기억을 한데. 힌트.
Population.
P입니다.
Perfect.
Pollution.
Pollution.
늘리.
Polluted. 아, 아닌데 이거.
Pollution.
아이씨.
Polite, polite. 아.
Polite.
아, 저 단어 시험 며칠 전에 배우지 않아요?
얘들아, polite.
아.
아 내가 근접해서 polite 했는데.
와, 얘들아, 선생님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인데. Polite.
아, 저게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야, 완전 중요한 단어지. 예의 있는 이란 뜻이니까 예의가 있는 사람이 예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예의 바른이란 뜻입니다. 예의 바른. 자, 그러면 모든 사람한테 예의 바르게 해라. 어떻게 할 거야?
Be polite.
Be polite.
Everyone.
Every.
모든 사람한테.
To every.
Everyone.
To everyone.
모든 사람한테.
To everyone.
Everybody.
To everyone.
선생님 저기 빨간색으로 칠해진 영어 단어가 뭐예요?
To every
이거
아니 빨간색 저거요.
people.
별표.
아.
To every people.
To everyone.
아, everyone이라고.
하면 얘들아 be polite to everyone 무슨 뜻이야?
선생님. 모든 사람 예의 바르게 해라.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해라. 아, 예의 발라라.
모든 사람들에게 예의 발라라.
어, 예의 바르게 굴어라 라는 뜻이야. 알았어? 오케이?
네.
음.
적어주세요.
자, 적자
적자.
언제 다 적으면 수업이 끝날 것 같은데.
적어봅시다.
어.